뛰어. 뛰어, 얼른. 뛰어. 안 뛸 거야? 집에 가. 집에 가. 더 귀여워진 것 같은 느낌. 너무 귀여워. 너 귀엽다고. 궁뎅이가 퉁퉁해가지고. 귀여워. 천천히 먹어. 너무 크게 먹으면 입천장에 붙어 그거. 하나, 둘, 셋, 네 개 이걸 다 먹었다고? 공유야, 너 왜 그래?
한 달치의 간식 다 먹고서는 어? 왜 째려봐? 응? 다 처먹고. 어떻게 한 달치 간식을 다 처먹어? 어? 대단해 아주. 응? 한 달치 간식을 다 먹으니까 아주 잠이 솔솔 오나 봐. 응? 응. 작작 먹어야지 한 달치를 먹으면 어떡해. 공유, 너의 뭐가 불만이야? 왜 엄마 나갈 때마다 왜 사고 쳐? 왜 이거 이렇게 찢어놔? 사료 다 위에다 천장에다 올려놓으니까 이제 못 만져가지고 어? 이거 찢어놓는 거야? 왜 그러지? 공유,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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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공유! 야! 뛰어! 니 혼자 그냥 뛰면 안 되냐? 어? 집에 가?
흘리지 말고 먹어, 흘리지 말고.
개껌이 없어졌어, 공유. 개껌 어디 갔어? 다 먹었어 벌써. 어디 갔어? 개껌이 없어졌어. 응?
공유. 왜 그러고 있어? 응? 공유 못 먹는 거.
공유. <laughs> 공유 뭐해? 잘나면 옷 벗어야지. 벗어, 벗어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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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목 풀렸네. 어디가? <laughs> 자세 뭐야? 귀여워. 자세 뭐야?